네, 안녕하세요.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메타디움입니다. 이 메타디움, 현재 이전에 있던 매물들을 강력하게 소화를 해내면서 돌파 패턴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정확하게 52원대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전에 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하기 일보 직전의 패턴이고 여러분들 충분히 돌파 매매로서 접근을 해보셔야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역시나 지금 그렇게 해서 매물대 돌파가 나와줬고 거래량까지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죠. 바닥권에서의 강력한 매수세 유입과 함께 돌파 패턴이 나와줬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상승 추세 전환의 패턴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거의 1년 동안 만들었었던 박스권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서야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하지만 혹시라도 이전에 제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 영상을 보셨더라도 타점을 잡아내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요, 추가적인 타점의 기회가 또다시 한번 도래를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메타디움 코인 관련해서 제가 이전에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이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서는 바닥권에서 단숨에 이렇게 2000% 가까이 상승을 보여줬던 그런 코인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그렇게 해서 쭉 조정 구간에 돌입을 했었을 때 바로 이 구간, 이 52원 라인에서 이렇게 이전에도 지지를 받으면서 거래량이 유입이 됐었던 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라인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다시 한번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차트를 놓고 봤을 때도 여러분들 어떤가요? 지금 바닥권에서 매수세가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요. 그렇다라는 건 뭐다? 현재 구간에서 하락은 제한적이다. 상방으로 활짝 열려있는 구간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룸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서도요, 이전에 있었던 최고점 라인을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와줬었던 그런 코인이었죠. 마찬가지로 코인시장 전반적으로 그러한 패턴을 보여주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이 메타디움 코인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요, 지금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만들기 직전에 일촉즉발의 상황이라는 겁니다. 아직까지도 역배열인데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줬다라고 하는 것은 쭉쭉쭉 추가적인 상승과 함께 이렇게 골든 크로스 패턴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서 약간의 조정 구간들과 함께 개미털기가 나와주면서 또 다시 한번 들어올리는 패턴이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메타디움 여러분들 할인된 가격으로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조정 구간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러한 작전을 펼치셔야 되는데요. 지금 그런 작전이 통하는 이유는 바로 코인시장 전반적으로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된다는 말이 있죠. 이렇게 유동성이 폭풍적으로 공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타점을 명확하게 잡아내야지만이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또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도 있고 비트코인 ETF 이슈도 있고 전쟁 이슈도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있던 유동성들이 코인 시장으로 넘어오고 있는 상태고, 이에 따라서 메타디움 관련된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까지도 열심히 출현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무래도 현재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여기서 지금 당장 들어가야 되는지, 아니면 이렇게 하단에 라인 터치할 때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나는 이전에 정말 많이 물려 있었다. 그런데 이제서야 평단가에 돌입을 했는데 여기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더 큰 수익을 노려봐야 되는 건지 긴가민가 하면서 고민이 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고민 고민만 많은 이유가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들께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면 떨어져, 내가 팔면 상승해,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7702-3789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숫자 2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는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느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2라고 010-7702-3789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매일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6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50.48% 수익, 7월 리플 64.86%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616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7월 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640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2, 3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급등 코인입니다. 선착순 20명 매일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개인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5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번호로 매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 화끈하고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